안녕하세요. 얼마 전 로이모 청소기 매핑을 완료하고 정말 편하게 청소를 하고 있답니다. 직접 로이모로 청소해보니 다양한 청소 모드 기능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오늘은 로이모의 여섯 가지 청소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로이모 청소 기능. 스팟 청소. 오염된 위치만 청소하고자 할 때 사용하기 좋아요. 구역 설정 필요 없이 클릭하기만 하면 약 일 점 오 미터 반경의 범위를 두 번 연속으로 청소해주더라고요. 아이들이 과자를 흘렸을 때 사용하기 좋은 기능이에요. 구역 지정 청소. 원하는 구역을 청소하고자 할 때 사용하기 좋답니다. 스마트 구역 청소. 원하는 순서에 따라 청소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방별로 간편하게 청소 구역과 순서를 지정할 수 있어 편하답니다. 거실 청소만 필요할 때에는 거실만 청소할 수 있으니 자주 애용하게 되더라고요. 전체 청소. 집 전체를 청소할 때 쓰여요. 매핑할 때 전체 청소를 사용한답니다. 물걸레 전용 모드. 물걸레 청소만 진행할 수 있답니다. 진공 청소 후 활용하기 좋아요. 주부님들을 위한 대청소 모드. 최대 흡입력과 최대 출수량으로 청소를 하기 때문에 집에 없을 때 사용하기 좋답니다. 카펫 인식 모드도 켜놓아서 큰 걸림 없이 청소를 할 수 있었답니다. 예약 청소도 가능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금지구역 설정. 사용하지 않는 구역은 금지구역을 설정할 수 있어요. 일 미터 정도 청소를 희망하지 않는 부분을 금지구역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턱이 높은 곳이나 날카로운 물건이 있는 곳은 금지구역으로 설정하기에 좋더라고요. 로이모 청소기를 이 주 정도 이용해 보았는데요. 기존 무선 청소기는 미세한 먼지를 제대로 청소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로이모 청소기는 꼼꼼하게 작은 먼지들도 다 잡아내더라고요. 깨끗해 보였던 거실도 실제 청소하고 나니 필터에 먼지가 가득해서 깜짝 놀랐답니다. 로이모 청소기는 같은 곳을 여러 번 청소해 주어서 작은 먼지도 잘 잡아내는 것 같아요. 처음에 로이모 청소기가 왔을 때에는 진공청소 모드만 있는 줄 알았는데 물걸레 청소기 모드가 있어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추락 방지와 장애물 등반 기능. 신발장이나 문턱이 있는 곳에 로봇 청소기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 고민이었는데요. 높이가 팔 센티미터 이상의 단차가 있다면 센서가 인식해서 추락하지 않도록 멈춘답니다. 구석구석 청소도 잘하고 이 센티미터 미만의 장애물이나 문턱도 잘 넘어서 안심하고 우리 집 청소를 맡길 수 있어요. 효능만점 로이모 청소기. 앞으로 로이모 청소기로 반짝반짝한 집을 만들 수 있겠어요.